제 영상엔 주식에 관한 인사이트가 전혀 없고요. 주식투자 노하우가 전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제은퇴 중인 일억은퇴입니다. 일억으로 은퇴 생활이 가능한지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지난주 손실금액이 최저점을 뚫고 마이너스 삼천팔백만 원까지 갔었는데 이번 주는 조금 반등을 해서 마이너스 삼천사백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티큐 기준으로는 바닥을 찍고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네요. 본 계좌를 살펴보면 티큐가 마이너스 오십이 퍼센트, 불주가 마이너스 팔십일 퍼센트, 씨더블유는 마이너스 육십일 퍼센트, 큐엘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입니다. 물타기 계좌도 어느 정도 복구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 주식은 상승했지만 국내 주식들은 지수 하락하면서 모든 종목이 폭락을 했습니다. 비중은 뭐 저는 미국 주식 쪽이 더 많기 때문에 미국 주식이라도 올라주면 뭐 다행입니다. 저는 이 주 전부터 티큐 backtest를 해보면서 추매 타이밍을 잡고 있었는데 테스트 결과 지난 십이 년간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육일 사이에 백 퍼센트 상승했던 구간이라서 다음 주 중 들어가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티큐가 벌써부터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바람에 저점에서 추매를 하지 못한 게 좀 아쉬운 마음입니다. 오늘 레버리지 종목 천만 원 매수하면 전고점 돌파 시 얼마 정도 수익이고 전저점 돌파 시 어느 정도 손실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티큐 기준으로는 전고점 돌파 시 아직까지 이천백만 원 수익이고 전저점 돌파 시는 육백팔십만 원 손실 예상입니다. 이제는 사실 전고점까지 바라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그때 유동성도 없고 물가만 높아진 상황에서 국제 정세도 좋지 않기 때문에 전고점까지는 힘들다고 보지만 어느 정도 회복될 거라 믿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저점은 못 잡았지만 다음 주라도 추매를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일억으로 은퇴 생활이 가능할지 아니면 잔고 다 털어먹고 어딘가 일터로 끌려가는지 계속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